자, 민주당과 문재인 전 대통령 본인을 포함해서 그쪽 진영은 최근 경남 양산에서 벌어지는 문 전 대통령 사저 앞 시위에 대해서 격렬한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삼십 일엔 윤석열 대통령이 해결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는 어땠을까요? 이천십칠 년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사저 앞에서 쥐새끼 이런 막말을 쏟아낸 시위가 사 개월간 벌어졌습니다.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은 이십 일쯤 됐습니다. 양산 사저로 간 지. 그렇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 사저 앞에서는 사 개월간 이런 시위가 벌어졌다고 조선일보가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민주당은 오히려 이 시위에 참가하고 독려했다고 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이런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 앞 시위를 독려하고 참, 참가합니까? 조선일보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부터 이명박 전 대통령의 서울 논현동 사저 앞에는 그의 구속을 촉구하는 단체들의 시위가 매일같이 진행됐다고 합니다. 당시 쥐를 잡자 특공대와 이명박 심판 범국민행동본부 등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 구속되기 전까지 일 인 시위, 단식운동, 촛불 집회 이런 것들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이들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 감옥에 갇힌 그림이 그려진 팻말을 들고 지엑스엑스 나와라, 욕설을 외치거나 적폐청산, 제조사단을 위한 촛불은 꺼지지 않는다 등의 문구가 적힌 현수막을 들고 행진을 하기도 했습니다. 논현동 주변 이웃들이 얼마나 불쾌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당시 시위에는 민주당 인사들이 참여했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지낸 박영선 전 장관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말 이명박 전 대통령 집 앞 시위 현장에 깜짝 방문해 비비케이 진실을, 다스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함께 찾아내자 이 전 대통령 구속을 촉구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에는 민병두 전 민주당 의원이 해당 시위 현장을 방문해 지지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이 이명박 전 대통령 사저 앞을 찾았을 때 시위 현장에는 백여 명의 시민이 모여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사저 인근 주민들이 불편을 겪어야 했지만 경찰의 제지 외에 특별한 대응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랬던 민주당, 그랬던 문재인 대통령 퇴임 후 그 집 앞에서 시위가 벌어지자 현직 대통령이 해결하라는 요구까지 했습니다. 그때 문재인 대통령은 이명박 전 대통령 집 앞 시위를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묻고 싶습니다. 본인이 지금 그대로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사 개월이었습니다. 자, 지난 십 일 퇴임 이후 경남 양산시 평산마을에 위치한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 앞에는 보수단체 뭐 등의 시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게 국민의힘이 독려합니까? 참가했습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문재인 정권 사람들은 내보, 내로남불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을 그렇게 괴롭힐 때는 문재인 대통령이 뭐 했습니까? 당해본 일도 알겠습니까? 저는 과격하거나 욕설이 섞인 시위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전 대통령과 지금 민주당 인사들이 하는 행동들은 자신들의 과거를 돌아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문재인 전 대통령 측이 이 사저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 보수성향단체 회원들을 모욕 혐의 등으로 오늘 고소했다고 합니다. 어제 평산마을 비서실 명의로 보도자료를 통해 민형사상 책임을 묻겠다고 밝힌 지 하루 만입니다. 이 조선일보에 따르면 오늘 오후 세 시쯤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관계자 두 명이 고소 대리인 자격으로 양산경찰서 지구대를 찾아 고소장을 냈다고 합니다. 고소인은 문재인 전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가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자, 문 전 대통령 내외는 지난 십일 퇴임 후 경남 양산 하북면 평산마을 사저에 입주한 뒤 이, 이런 집회 시위 과정에서 발생한 이 현상에 대해서 처벌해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피고소인은 집회를 주도한 보수성향단체 소속 세 명과 신원이 특정되지 않은 불상자 한 명 등 네 명이라고 합니다. 자, 이걸 보면 정말 세상은 돌고 도는 겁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 제대로 대응했다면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 집 앞 시위에 대해서도 할 말이 있겠지만 그때는 뭐 하시다가 민주당은 그때 집회 시위에 참여까지 해놓고 창피하지 않으십니까?